여러분, 안녕하세요. 위프렌즈에서 투명한 재정과 살림을 책임지고 있는 행정팀 최은희 수석팀장입니다. 위프렌즈의 후원을 망설이고 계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위프렌즈의 후원은 의료지원, 건강증진, 이주아동, 국제협력, 일반 후원 다섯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을 통해 위프렌즈는 이주민이 건강하게 한국 사회에서 일하고 배우고 자라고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의료지원 칠백육십일 건, 약 오억 이천만 원의 의료비를 지원했습니다. 이주 아동을 양육하는 스물네 가정에 육 개월간 긴급 생계비를 지원했고, 스물여덟 명의 이주 배경 청소년에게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위프렌즈는 여러분과 함께 이주민의 건강권과 인권 증진을 위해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위프렌즈 후원자에게 애칭이 생겼습니다. 뭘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위즈입니다. 위즈는 현명한 선택으로 위프렌즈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지혜로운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위즈가 되시면 이천이십오 년 리뉴얼된 예쁜 굿즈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뉴스레터, 소식지 등을 통해 후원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도움받은 이주민들의 이야기를 함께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이 위프렌즈와 함께 만든 변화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부금 영수증 발행도 가능하며 연말 세액공제 혜택도 꼭 챙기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사랑이 모여 세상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갑니다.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클릭, 클릭, 클릭!